영상 촬영을 지원을 했었거든요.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퇴직이 필요해 정희정입니다. 오늘 준비한 동작 같은 경우는 비엠 공채 1기 목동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희정 강사입니다. 바디 메카닉은 알고 있었어요. 교육 쪽으로. 그 부분이 제일 신뢰는 갔었거든요. 운이 좋게 협회 선생님을 통해서 같이 이제 원서를 넣어보자. 자기소개서를 되게 열심히 썼어요. 진실성 있게 쓰고 싶어서 제 스토리를 가득 썼던 것 같아요. 그 모습 때문에 붙지 않았나 싶어요. 근육 해부학 CRS를 한 4주에서 5주 정도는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던 것 같거든요. 뭐 prehab이라든지 kettlebell, TRX 같은 소도구, 현장에서 쓸 수 있는 거를 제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전 사실 진짜 힘들었거든요. 되게 압박감이 너무 심했어가지고, 그러니까 매주 시험 보고 매주 과제가 너무 많았어요, 저한테는. 더 동기들한테 많이 도움을 받았거든요. 교육 기간 내에도 스터디하면서 아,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시너지는 확실히 동기들한테 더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점에 갔을 때 적응할 수 있게끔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목동점은 정말 학구열이 어마어마해요. 발표를 하면서 내가 잘못 이해했던 거를 누군가가 얘기를 해줘요. 아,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구나. 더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여기는 선생님들이 되게 다 열정적이시거든요. 다 같이 열심히 하는 분위기 속에서 나만 뒤처질 수 없잖아요. 많이 뛰면서 근무하게 된 것 같아요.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 나가시면서 기회도 많을 뿐더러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어필을 하면 거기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응원도 해주시는 회사라고 생각이 들어서 본인이 원하시는 길로 나가실 수 있는 회사가 아닐까 싶어서 영상 촬영을 지원을 했었거든요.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어요. <laughs> 그런 식으로 제가 뭔가를 하려고 하거나 어떤 길로 나가고 싶은지 지원해보는 약간 그런 게 있지 않나. 약간 제 앞으로의 미래가 궁금해지는 곳이라고 생각해요.